안녕하세요. 김희준입니다. 네, 오늘은 이만희의 신천지 추수꾼이 하나님의 원수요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인 이유를 성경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비 이단 종파인 신천지는 추수꾼 교리를 가지고 은밀하게 교회로 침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신천지에서 추수꾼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추수꾼 교육을 받고 있는 자들이 신천지의 추수꾼 교리가 성경을 엉터리로 해석하고 가르치는 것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만희의 신천지가 주장하는 추수꾼 교리의 근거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라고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라는 말씀이 기본적인 근거입니다. 신천지 추수꾼 교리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그 비유를, 가라지 비유를 추수꾼 원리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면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근거로 교회에서 침투하여 활동하는 추수꾼들은 성경적인 하나님의 참 일꾼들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수꾼들이 되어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신천지의 가라지 비유 해석은 씨가 심겨지는 밭은 교회요, 좋은 씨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천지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요, 가라지는 마귀가 심은 것으로 신천지를 따르지 않는 성도, 성도들이라고 하면서 신천지 추수꾼을 따르지 않는 가라지는 지옥불에 멸망할 자들로, 또 신천지 추수꾼을, 추수꾼을 따라서 교회에서 신천지로 옮기는 자들은 좋은 씨로 곡식으로 천국에 들어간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신천지의 이만희 이 주장이 얼마나 비성경적이며 거짓말로 번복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가라지 비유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씨를 뿌리는 장면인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가라지 비유의 순서를 보면 밭에 일꾼, 밭에 먼저 좋은 씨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 원수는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습니다. 예, 밭은 교회입니다. 밭인 교회에 먼저 씨를 뿌린 사람은 주인입니다. 주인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으로 비유를 했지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우리 같은 사람으로 말할 수 없지요. 그리고 곡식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천국 백성입니다. 가라지는 마귀의 말을 받는 멸망할 지옥 백성들입니다. 추수꾼인 천사는 진실한 복음의 일꾼들과 예수님 재림 때에 전 세계에서 택한 자들을 주님께로 모을 진짜 천사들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가라지 비유에 대한 신천지 이만희의 해석은 하나님께서 곡식인 신천지 성도를 심으셨고 마귀와 그 일꾼들인 일반 교회의 목회자들이 가라지를 뿌렸다. 그러면서 가라지가 뿌려져, 뿌려져 있는 밭인 교회에서 곡식인 곡식들을 추수하기 위해서 추수꾼들이 교회에 들어가서 신, 신천지의 참 복음을 심어야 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에는 첫 번째 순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친 교회에 좋은 씨를 먼저 뿌려놓았습니다. 교회에 가라지가 먼저 뿌려진 것이 아닙니다. 좋은 씨, 곡식을 먼저 뿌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잘 때, 즉 밤에 원수가 왔습니다. 사람들이 잘 때 왔다는 것은 밤에 왔다는 것이고 도둑놈이 밤에 오는 것처럼 몰래 왔다는 말입니다. 밤에 온 그것은 원수고 원수는 마귀와 마귀의 일꾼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수들이 좋은 씨가 뿌려진 밭에 가라지를 뿌리고 갑니다. 이것이 뿌릴 때의 순서입니다.
두 번째, 추수하는 장면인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추수하는 순서가 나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예, 이 말씀에 보면 일단 가라지를 발견했지만 뽑지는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을 뽑을까 염려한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심을 때에는 좋은 씨가 먼저 심겨졌고 가라지가 나중에 뿌려졌는데 거둘 때에는 거꾸로입니다. 추수꾼들이 하는 일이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나중에 곡식은 모아 주인의 곳간에 넣습니다. 심을 때는 좋은 씨 먼저, 가라지가 나중에 뿌려지고 거둘 때에는 가라지를 먼저 거두고 곡식을 나중에 거둡니다. 신천지 이만희의 해석은 추수꾼들이 천국 갈 신천지 알곡들을 거두어서 교회에서 벗어나 신천지로 데리고 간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에서는 밭인 교회에서 마지막 추수를 할 때 먼저 거두어지는 것은 천국 백성인 곡식이 아니라 가라지라는 것입니다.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태우기 위해 단으로 묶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백성인 곡식은 남겨져 있다가 모아서 곳간에 넣습니다. 다시 가라지 비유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씨를 뿌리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 밭은 교회가 맞습니다. 밭인 교회에 씨를 뿌릴 때에는 곡식이 가라지보다 먼저 뿌려지고 가라지는 나중에 뿌려집니다. 밭인 교회에 먼저 들어온 자들은 일반 성도들입니까? 신천지 추수꾼입니까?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성도들이 교회에 먼저 들어온 자들입니까? 신천지 추수꾼들이 먼저 들어온 자들입니까? 신천지라고 하는 그 단체에 일반 성도들이 들어간 것 아닙니다. 기성교회에 순 신천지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럼 기성교회의 기존 성도들이 먼저 바친 교회에 있었느냐? 신천지 추수꾼이 먼저 교회에 있었는데 기성교인들이 거기에 들어가서 교회를 차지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이냐? 이것을 생각해 보면 먼저 들어온 자들이 누군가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일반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에 신천지 추수꾼이 나중에 들어옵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지 비유에서 말씀하시기를 밭인 교회에 먼저 뿌려진 것이 곡식이고 나중에 원수가 가라지를 뿌린다고 하셨으니까 교회에서 먼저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일반 성도는 곡식, 곧 하나님의 자녀인 천국 백성입니다. 나중에 교회에 들어와서 복음을 뿌린다는 신천지 추수꾼은 실제로는 진짜 복음이 아니라 마귀의 쑥물을 가지고 들어온 원수요. 그들이 뿌리는 것은 멸망의 자식들을 뿌리는 것이 됩니다. 원수로서 가라지를 뿌리러 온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라지 비유에서 추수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분명히 밭에서 먼저 거두는 것은 곡식이 아니라 가라지입니다. 불태울 가라지를 먼저 거둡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은 분명히 먼저 가라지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밭은 교회니까 밭에서 먼저 거두어져 나가는 것은 곡식이 아니라 가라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 백성 하나님 자녀가 먼저 거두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서 불탈 마귀의 자식들이 먼저 거두어져 나갑니다. 그러면 신천지 추수꾼이 교회에서 성도들을 빼가는데요. 교회에서 먼저 나가는 것은 그 교회의 성도들일까요? 신천지에 미혹된 자들일까요? 교회는 그대로 남아있고 교회의 성도들도 남아있는데 신천지에 미혹된 자들이 먼저 교회에서 나갑니다. 예, 거두는 순서로 볼 때 마귀 일꾼이 신천지 추수꾼에게 포섭되어 교회를 먼저 떠나는 자들은 가라지로 멸망할 자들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라지 비유의 진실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밭에 뿌린, 아, 밭에 씨를 뿌리는 순서로 말하면 밭은 교회이고, 교회에 먼저 뿌려진 것은 기존부터 교회에 있던 성도들이고, 먼저 뿌려진 것이 곡식이니 기존부터 있던 성도들은 곡식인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입니다. 사람들이 잘 때, 즉 몰래 들어온 것은 자기 신분을 감추고 들어온 신천지 추수꾼입니다. 신천지 추수꾼은 나중에 교회에 침투했으니 신천지 추수꾼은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입니다. 원수는 마귀의 일꾼들입니다. 마귀의 일꾼이 신천지 추수꾼에게 포섭되어 교회를 떠나는 자들은 가라지들입니다. 교회에서 먼저 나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먼저 거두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신천지에 포섭된 자들은 가라지들로서 마귀와 함께 지옥불에 태워질 마귀의 자식들입니다. 두 번째, 거두는 순서로 말하면 밭인 교회에서 먼저 거두어지는 것은 신천지 추수꾼들의 말대로 신천지 추수꾼에게 포섭되어 신천지로 떠나는 자들입니다. 신천지 추수꾼에게 미혹된 신천지로 가는 자들이 교회인 밭을 먼저 떠나는, 다시 말해서 먼저 거두어지는 것입니다. 즉 교회를 먼저 떠나는 것이 가라지라고 했으므로 교회를 떠나 신천지로 가는 자들이 가라지요. 가라지는 멸망할 자식, 마귀의 자식, 지옥 백성이기 때문에 신천지 추수꾼을 따라 신천지로 간 자들이 멸망할 자들입니다. 가라지를 거두어내고 남은 곡식은 모아 곡간에 넣는다고 하셨으므로 신천지 추수꾼에게 미혹되지 않고 교회인 밭에 남아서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은 곡간인 천국에 들어갈 곡식이고, 신천지를 따라서 교회를 떠나지 않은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제대로 읽고 듣고 보아서 바른 깨달음을 가지고 이단의 미혹을 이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